레노버 Tab P12 QHD 태블릿 PC는 가성비와 성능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매력적인 선택입니다. 12.7인치의 넓은 화면은 영화나 게임을 즐길 때 몰입감을 극대화하며 3K 해상도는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합니다.
Artlist.io.
8GB 램과 256GB 저장 공간 덕분에 멀티태스킹이 원활하고 최대 10시간의 배터리 사용 시간은 하루 종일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. JBL 쿼드 스피커와 돌비 애트모스 지원으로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어 유튜브나 넷플릭스 시청 시 더욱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편리하고 휴대성이 뛰어나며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다는 점에서 큰 만족을 느끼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레노버 Tab P12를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